자, 이거 지금 이십구 번 먼저 우리가 하나 해볼게요. 이십구 번에 오 번 지금 어렵다고 지금 해서 그거 우리가 같이 한번 볼 텐데, 잠깐 우리가 한번 내용 볼게요. 여기에 들어가 있는 문법이 조금 중요한 문법이 들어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however라는 그러나라는 뜻입니다. 그러나라는 말은 우리가 알다시피 이걸 뭐라 부르죠? 역접 접속사로 부릅니다. 역접 접속사의 특징은 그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서로 긍정이면 부정, 부정이면 긍정에 대한 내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일단 주어가 그, 그러나 현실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런 뒤에 이 that은 누가 보나 접속사죠. 두 문장 연결해주는. 자, 그러면 우리가 뭐뭐라는 것이다 라고 일단 한번 그 여기를 한번 구역을 나누고 합시다. 현실은 that 이하라는 것이다. that이 뭡니까 봤더니 여기 문장의 주어는 they가 나왔고 여기 뒤에는 have하고 caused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동사입니다. 바로 우리가 지금 문법 시간에 배우고 있는 현재 완료죠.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우리가 저번에 어법 시간 했었죠. 어떤 행동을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오다. 그러면 그들은 historically, 역사적으로 과거부터 지금까지 무엇의 원인이 되어 왔다 라는 뜻이 됩니다. cause가 무엇의 원인이 되다니까 무엇에? 더 많은 material use란 것은 물질의 사용, 재료의 사용이라는 이러한 결과의 원인이 되어 왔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they는 사람이냐? 아마 여러분이 보면 알겠지만 앞에 있는 technological advances, 기술의 발전이라는 이것이 역사적으로 과거 지금까지 더 많은 물질의 사용, 재료 같은 것들이 여러 더 다양한, 더 많은 양의 재료의 사용의 원인이 되어 왔다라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거 이해되십니까, 여기까지? 자, 그런데 그 뒤에 이 making이 나왔는데 앞에 이렇게 컴마가 있어요. 우리가 기억나시죠? 컴마 있고 주어, 동사, 문장과 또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은 절대 이 컴마로는 연결이 안 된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 뒤에는 지금 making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지금 학교 시험 대비하면서 많이 했던 바로 분사 구문이에요. 분사 구문. 이 making이라는 단어와 우리가 제일 많이 이거 이 문법을 어법을 내게 되면 많이 나오는 게 과거 분사 made하고 둘 중에 뭐가 맞느냐? 이렇게 과거 분사인 피피와 ing 형태인 현재 분사 중에 뭐가 맞느냐 라고 문장을 쓰면 이것에 맞고 틀리고를 구별하는 방법이 가장 정확한 방법은, 자, 분사구문 만들 때 원래 이렇게 주어 동사 문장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분사구문 만들 때 제일 먼저 접속사를 먼저 해, 생략을 했겠죠. 원래 두 문장이었으니까. 이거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두 번째는 주어가 같을 때 뒤에 있는, 여기서는 이제 앞에 문장의 주어인 they겠죠? 그 뭐야, 기술의 발전들. 얘하고 뒤에 있는 문장이 주어가 같다면 이때 이 주어는 생략을 합니다. 그 말인즉슨 이 자리에 지금 들어있지 않지만 들어있다고 우리가 생각하고 봐야 될 거는 앞에 있는 문장의 주어인 they라는 거예요. they. 오케이? 그러면 이 그들이라는 they가 이 make라는 행동을 직접 하면 ing, 하는 게 아니고 당하는 의미면 과거 분사인 피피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순전히 능동의 관계냐 아니면 수동의 관계냐로 우리가 구분을 하셔야지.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뭐라 했어? 그 분사 구문 공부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갑자기 왜 이러지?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자, 이거 세 번째로 동사가 두 개의 동사 시제 같으면 ing, 여기까지는 기억이 나요, 사람들이. 그런데 피피는 뭐냐 그러면 아, 시제가 다를 때. 시제 다를 때 아니라 그랬어요. 이때는 시제가 다른 게 아니고 그 앞에가 be동사의 ing, being이라는 얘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동의 관계로 보셔야 됩니다. 자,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금 전에 항상 걱정했던 분사 구문을 설명할 때는 ing냐 피피냐를 구별하는 건 절대 시제가 같을 때 ing, 시제가 다를 때 피피가 아니에요. 능동의 관계냐 수동의 관계냐에 따라서 수동태의 내용이 될 때는 피피를 쓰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리고 두 번째 보는 방법. 그러니까 그들이 만드냐 그들이 만들어지느냐야. 근데 이 문장의 주어 아까 they가 뭐라 했어, 선생님이? 기술적인 발전이랬잖아요. 기술의 발달. 근데 이게 사람이 아니니까 만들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뒤에 us라고 하는 뭐가? 목적어가 나와 있어요. make가 make라는 이 동사가 능동의 관계면 뒤에 해당되는 뭐가? 명사인 목적어가 뒤에 나와야겠죠. 능동의 관계면. 근데 여기에 지금 목적어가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메이드라는 과거 분사 쓸 수가 없다라는 것도 하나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내용으로 보면, 내용상으로 가면 그 현실은 그 기술의 발전들이 역사적으로 더 많은 물질의 사용이라는 이러한 문제점의 원인이 되어 왔고, 그런가 동시에 그 물질, 그 기술의 발달들이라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dependent라는 단어, 우리 depend라는 단어 아시는 분 있겠죠. 무엇에 의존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근데 이 dependent는 형용사로서 의존하는, 그 우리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뭐 하도록? 의존하도록 만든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 기술의 발전이라는 게 무엇에 의존한다? More, 더 많은 자원, natural resources, 천연 자원들에 의존하도록 만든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우리가 앞에 내용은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그러나라는 말을 기점으로 이 기술의 발달에 좋은 점인가요? 더 많은 물질의 사용을 이끌었고 더 많은 자연, 천연 자원들을 사용하는 데 의존하도록 만드는 게 결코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에. 그럼 여기를 기점으로 앞과 뒤가 달라지는데, 자, 일단 그 앞에 부분 여기 어렵다는 얘기를 나한테 안 하셔서 이거 한번 시켜볼게요. 일단 이것도 쉬운 게 아니죠. 일 번도 사실 일 번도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일 번도. 자, 여기도 왜냐면 일단 우리가 봐야 될 첫 번째 문법은 despite라는 단어입니다. 두 번째는 that이라는 단어고, 잘 보시면 이 컴마를 기준으로 여기까지가 일단 한번 끝났어요. 여기까지가. 그랬더니 두 번째 거는 paper news라는 얘가 주어, 그 다음에 has nearly doubled가 동사입니다. 어? 그럼 뒤에는 문장이네? 선생님, 분명히 컴마는 두 개의 문장이 연결 안 된다 그랬는데, 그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컴마가 쓰였는데 그럼 이 앞에는요 문장이 아니에요. 문장이 될 수 없어요. 어, 선생님, 문장이 아닌데 동사도 들어가 있고 다 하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 지금 동사 앞에 주어가 없어요. 이거 뭐야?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뭐가 필요해? 선행사. 이때는 all the high-tech devices까지가, 아이고, 색깔이 똑같으니까 별 마음에 안 드네요. 요것이 선행사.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가 얘를 꾸며주는. 어, 그러면 선생님, 문장이 아닌가요? 왜냐면 despite는 무엇 무엇에도 불구하고 라고 쓰이는, 잘 보시면 얘는 뭡니까? 바로 전치사입니다. 그러면 이 뒤에 있는 all the high-tech devices는요, 전치사의 목적어, 다시 말해서 명사입니다. 또는 우리가 구라는 말을 쓰죠. 그럼 이게 주어입니까? 동사 없습니다. 이 지금 명사만 뒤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뒤에 있는 얘는 이 명사인 devices 꾸미기 위해서 들어가는 형용사절이기 때문에 요거는 독립된 문장으로 보지 않아요. 오케이? 자, 그럼 해석은 무엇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차, 최첨단 장치들에도 불구하고. 어떤 장치들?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죠. deny는 부인하다, 거부하는 것처럼 보이는 최첨단 장, 장비입니다. 무엇의 부인? The need는 필요성, 무엇에 대한? 종이에 대한 필요성을 부인한다 라는 말은 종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이는 최첨단 이런 기, 도구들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란 말은 알다시피 부정적 의미예요.
이 paper use, 우리 아까 종이의 사용에 대한 거, 이 종이의 이용은, 미국에서의 종이의 이용은 어쨌다. 더 중요한 건, 어, has doubled. double이라는 단어는 동사로 두 배가 되다라는 뜻입니다. 최근에 recently 두 배가 되었다. 아니, 필요 없다 그랬잖아. 종이의 필요성이 없다 그랬는데 세상에 실질적으로는 두 배가 더, 더 들어가는 거야. 또 하나 봐야 될 거. 여기가 지금 단수잖아요. 단수. 자, 그럼 주어가 뭡니까? 아까 말한 paper use입니다. use는 사용이라고, 이용 또는 사용이라고 쓴 얘가 지금 눈에 보이지 않죠? 얘는 뭡니까? 그냥 추상명사야. 그래서 얘하고 paper use하고 그 다음에 has 현재 완료 double까지가 주어 동사 수일치입니다. 그러면 이 미국에서의 이 종이의 사용이 최근까지 과거 지금까지 두 배에 다다랐다라는 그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건 뭐 어렵지 않은데 여기 일단 뭐 more than 뭐뭐 이상이죠. 우리는 이제 consume 뜻이 뭡니까? 소비하다. consume 소비하다. more paper 더 많은 종이를 무엇보다 ever란 말은 이전보다, 이전에 어떨 때보다 더 많은 종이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 하이픈은요, 이 컴마 컴마 있죠? 얘는요, 하이픈 아니고 이거, 이거 콜론은요, 앞에 있는 내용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합니다. 부연 설명. 어떻게? 이전보다 더 많이 쓴다고? 얼마나? 그게 이렇게 많은 거야. Globally란 말은 국제 세계적으로, 그 다음에 점점 커져간다. Million은 백만입니다. 천만 억. 사억 million 톤이니까 사억 톤의 종이가 세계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그 과거보다 두 배가 늘었다고 하는 거니까 과거에는 한 이억 톤 썼을 텐데. 자, 이런 내용입니다. 삼 번 한번 시켜볼게요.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지만 일단은 했으니까 봅시다, 이거. Paper is not, 여기 not only 뭐 유일한 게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대시 나왔죠? 대시 나왔고 뒤에 가보면 of 뒤에 뭐가 지금 빠져 있어요. 자, 이거 뭐라 그래? of라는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거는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선행사는 앞에 있는 the only resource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꾸미는 해석은 종이는 아니다. 유일한 자원이 아니다. 어떤 자원? 우리가 이용 중인. more는 더 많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용하고 있는 그 자원 중에 더 많이 이용하고 있는 자원 중에 유일한 자원은 아니다. 이거 말고도 다른 자원들이 과거에 비해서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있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조금 전에 말했던 기술의 발전들은 종종, 종종 come with 무엇과 함께 온다야. 자, promise란 것은 약속이죠. 무슨, 무엇에 대한 약속입니까? Fewer, 더 적은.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few라는 단어의 비교급입니다. Few. 여기는 few는요, 셀 수 있는 명사와 쓰죠. 그래서 이 materials s가 들어갑니다. 물질들, 자, 재료들. 더 적은 물질들이나 재료들을 이용한다라는 그런 약속과 함께. 그러니까 기술이 발전되면은 아까 종이와 같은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의 사용이 더 줄어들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 앞에 종이가 두 배가 됐다니까 지금 앞뒤말 안 맞죠? 그러나 라고 하면서 뒤에는 더 많은 자원에 우리가 더 의존을 하게 되고 더 많은 물질들의 사용을 원인이 되었고 등등의 부정적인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이 글의 주제가 기술의 발전에 대한 내용인 건 확실한 것 같은데, 그죠? 이 기술의 발전이 여기까지 읽었을 때 뭡니까? 뭔가 뭔가 물질의 사용을 줄이지 못했다라는, 오히려 되려 늘렸다라는 쪽으로 우리가 주제가 가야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 The world, 그 이 세상은요, consume은 사용한다, 섭취하다는 뜻이지만 그 다음 잘 아시다시피 more라는 비교급, 더 많은, 비교급 앞에 far는 훨씬이란 말로 쓰는 거 다 아시죠? 비교급을 뭐 할 때? 강조할 때 쓴다. 이외에 쓸 수 있는 거 이제 우리가 머리에 귀에 막 못이 박히도록 much, still, even, far, 마지막 하나 a lot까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이렇게 비교급 앞에 사용되면 강조의 뜻으로 쓰인다. 자, 여러분 다 아실 거고. 그 다음 we use twenty-seven times. 이때 times는요 횟수가 아닙니다. 몇 배입니다. 몇 배. 그러니까 스물일곱 배 더 많은 industrial 산업적인 minerals 뭐야 물 산업 광물들을 이용한다. such such as란 말은 예를 들어 무엇과 금, copper는 동, 그리고 희귀 금속 같은 이러한 것들. 여기서 말한 industrial minerals가 이런 것들이 있다 라는 내용으로 같은 내용을 들었고, 중요한 건 more라는 비교급 쓰면 than이라고 하는 비교한 대상 나오죠. 무엇보다? 우리가 did 했었던 것보다. 이때의 did는 앞에 나와 있는 use처럼 우리가 사용했었던 것보다라는 말을 그냥 한마디로 줄여 쓴 겁니다.
A century는 백 년입니다. 약 백 년 전에 사용했던 것보다 스물일곱 배나 많은 물질을 사용한답니다. 이건 좀 문제 심각하죠. 기술의 발전이 오히려 자원을 더 많이 낭비하고 쓰게 만든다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또한 each 각각 individually 개인적으로 사용한다. 더 많은 자원들을. 계속 이 더 많은 자원 이런 것들 나오죠. 마지막. 자, 일단 주어는요, 뭔지 모르지만 있습니다. 동사가 단수란 얘기죠. 그 다음에 보다시피 much of라는 말은 우리가 much는 무엇과 제일 많이 쓰느냐? much와 반대되는 게 many죠. many는 셀 수 있는, 반면에 much는 셀 수 없는 많은 의 뜻입니다. 그죠? 그럼 셀 수 없는 많은 거니까 역시 그는 단수 취급합니다. 얘가 이러기 때문에 동사는 단수 동사 되는 거예요. 이해 됐나요? 그러니까 그것들 중에 많은 부분들이 due to, due to는 뭐뭐 덕분에, 뭐뭐 때문에, 뭐 때문이다? 우리의 high-tech lifestyle, 그 문제가 됐던 이것 때문이다. 덕택이라는 말이 좀 웃기죠? 이렇게 문장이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글의 문제 알겠죠? 핵심이 되는 것은 저기 나와 있는 technological advances, 다른 말로 high-tech lifestyle이 물질을 절약해주거나 물질 이용을 줄여주는 게 아니라 되려 늘린다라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십구 번에 대한 내용이고 한번 끊을게요.